탱크가 왜 이리 많아? 아, 와보시든가.
미.
근처 3대 때려놓긴 했는데.
와보시든가. 아, 야! 아, disabled 터졌다.
네, 씨.
Thank you.
탱크 한 대 더 있어.
어, 뭐야?
어. 나 지금 피하고 있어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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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탱크한데.
어씨 탱크. 저 어떻게 안 되나?
내 앞에 탱크.
탱크.
안 돼! 안 돼! 뛰어! 뛰어!
어 있어 탱크.
제발! 제발 싸우지!
<laughs> 무슨 일이고?
<laughs>
이게 무슨 소리야?
아, 미쳤음. 탱크 잡았는데. 아, 너무 아쉽다.
이게 무슨 소리야?
뭔 소리고?
우선 사람 소리는 아닌 듯.
<laughs>
오호!
<laughs>
오호!
아니 뭐가 끼웠다는데.
어.
<laughs>
비켜, 비켜, 비켜. 난 일로 갈 거야.
일단 나 저거 뭐야, assault 탱크 하나 잡았어.
아, 잘했어, 잘했어.
응, 된 거.
<laughs> 아하, 탱크 잡는 기합 소리였구나.
네,
아. <laughs>
어이?
세상에 새로운 무술인가?
무술.
대전 차술이어서?
<laughs> 대전차 무술.
대전차 무술.
<laughs> 대전차 무술.
뛰어.
그래서 저, 우와!
<laughs> 저것도 뭔 소리야?
뭐야 이거? 새끼! 아, 새끼!
마이크가
<laughs>
목소리 다 못 담아내는데?
대전차 무술 몸으로 보여준다 지금.
아니. 내 가늠새와 가늠자가 만나는 순간 빛이 반쪽인다.
뭐?
내 손끝은 빛나고
내다
<laughs>
와우! 나 왜 미쳤어?
내다
방아쇠는 심판을 내린다.
진짜 진짜
내다 쉿.
거의 적에게 복수하고.
아. 안녕. 오, 쉣. 탱크 컷. 아. 그래도 탱크 잡았다. 할 일은 다 했다. 대작 그런 걸로 되겠니? 이 정도 쏴줘야지.
어, 죽었어.
어, 그렇긴 해.
<laughs>
그래도 말은 끝내야 될 것 같아서.
밟으면은 해친. 오 쉣 여기 있어.
일로 왔네?
오이
아이스.
왜 그러한 판단을?
오이.
왜 이런 판단을 하셨죠? 탱크 타! 탱크 타!
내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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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렸다.
탱크 타!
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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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.
오휴.
<laughs>
<laughs> 아이씨.
우리 다 판단이 미쳤는데?
아, 근데 이 탱크 민방인데?
개
도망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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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망가.
보여요? 이 탱크 민방인데?
탱크 개또다지.
<laughs>
도망차.
윤석이가
터졌어. 하, 인계철선 때문에 자폭했네, 쟤. <laughs>
도지의 센트리 저거.
뭐야, 나 AA로 센티지랑 저 잡았는데?
나이스.
뭐야?
<laughs> 씨.
이걸 오토바이를 터뜨려 버렸네.
이걸로 오토바이가 터지네.
레전드. 어? 잡았네?
나쁜 녀석들.
나 AT 로켓 건너 포격 잡았어, 성현.
나이스.
응.
또 나왔다 폭격기.
아, 근데 이거 씨 빡센데?
잡았어?
하, 나이스.
이경 그거
아이고. 얘네들은 또 뭐야?
쏴. 계속. 그렇게 쏘면 안 돼. 점사해야 돼. 오!
터졌다.
오!
오!
야, 으아!
으악!
경기다!
으악!
야, 우리 살았다.
<laughs> 살았다!
우리 살았어.
우리 살았어! <laughs> 죽을 뻔했네.
야, 진짜 중매 있네.
<laughs> 야씨, 죽을 뻔했다, 야. <laughs> 저거 뭐가 중폭이 뒤에 깃발 같다.
응?
중폭이 바다에 꽂혀있거든, 지금 내 시야에선? 깃발 같아, 그게. 쏴, 그냥.
아니 팩토리는 심지어 이거. 아이.
찰리 찰리. 저 말.
Wow.
2043을 저걸 해야 되나?
아.
더 멀리 가요.
맞췄어!
Wow.
오!
Holy shit.
오호.
Holy moly shit.
어, 오케이, 냐.
어떻게 맞췄냐?
개꿀.
<laughs> 너 경빈이 아니지.
아니, 이걸 대리의혹을 한다고?
<laughs> 너 목소리만 저거 하고 있는 거지.
이경아.
아, 세상에.
야, 다 알아.
Get lost!
거기 박격 뭐 공중 화장실이야 이 씨발. 몇 명이 박격 쏘고 있는 거야.
예.
아, 진짜네. 하나, 둘, 셋. 뭐야, 저것들.
나도 동참한다.
넷.
아, 맙소사.
소삼합. 뭐야?
저 위에 바로 있다.
개 아니. 대래야?
아니 이게 왜 계속 이렇게 튕기는 거야?
<laughs>
아니 밖에다 대고 했는데 튕겨. 왜 튕기는 거야 도대체?
아, 이거를? 살려줘. 고마워.
와, 쟤 뭐냐?
잠깐만, 형 총 어딨지? 기다려봐.
근데 쟤가 나 보고 있어.
아이고, 갔네. 아닌가? 너 힐 해주고.
텐테 컷. 뭐야 이거? 말 껴있는데? 든든함.
이것도 메딕이야. 아, 근데 나 <laughs> medikit 안 가져와가지고. 어, 뭐야 이거?
뭐 이거? <laughs> 뭐야 이거? <laughs>
델타 옆에 탱크.